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EJU 시험, 11월 EJU 시험이 약 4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자, 코로나 때문에 학원도 잘 못 가고, 그리고 여러분 공부하기에 독서실이나 아니면 카페 이런 곳에도 잘 방문하지 못하니까 여러분들 적당한 공부 장소를 찾기도 많이 어려웠을 겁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꿋꿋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일본 대학 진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은 정말 멋있고 진심으로 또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남은 40일을 어떻게 보내면 보다 알차고 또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을지 여러분들 어떻게 계획은 다 세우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가운데 선생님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까 하고 여러분들께 몇 가지 정보를 전달해 드릴까 합니다. EJU 유형은 다 분석을 하셨나요? 기출문제도 풀어보고 또 비슷한 유형의 모의고사도 좀 풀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6월 시험도 없고, 그리고 지난 2019년 12월 시험도 발매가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최근 문제를 찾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전해드릴 것이, 선생님이 모의고사를 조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학원이나 이런 곳에서는 출판이 안 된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이미 출제가 되어서 많이 활용했던 문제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문제들이 여러분들이 손쉽게 집에서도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모의고사 서비스를 제공할까 합니다. 자, 이 모의고사 서비스는 물리화학의 문제를 선생님이 만든 문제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스스로 시간을 재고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마지막 점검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꼭 시간 내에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는 그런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6월 모의고사도 치지 못했고 최근 문제, 기출문제도 잘 보지 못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만든 EJU 이과 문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풀이는 인터넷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릴까 합니다. 자, 물론 신청자에 한해서 시험지와 영상을 제공할 거고요. 시험지는 택배로 발송을 하니까 전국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모의고사에 대한 정보는요, 아래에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 후에 그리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의고사 문제는 선생님이 만든 거라서 아무에게나 줄 수 없으니까 약간의 확인은 걸치고 여러분들이 학생이다, 그리고 모의고사 이번에 EJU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이다 라고 하는 점검 과정을 거치면 그때서야 모의고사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사다난한 그런 한 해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입시 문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떻게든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선발을 해야 되고 11월 EJU도 어떻게든 치러져서 입시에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11월 EJU가 혹시라도 치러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나 혼자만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다 같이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관문이기 때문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기 혼자 뭐 피해를 입었다라고 생각하고 뭐 나만 불리하다라는 생각보다는, 자, 어떻게든 학교에서는 길을 열어줄 테니까 그 길을 열어줬을 때 여러분이 준비한 상태로 기다리셔야 그 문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지금 나만 불리하다, 억울하다 라고 아무리 하소연해봤자 준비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경우라도 지금 스스로를 준비하고 갈고 닦아야 할 시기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자, 여러 가지로 많이 불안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긴장되고 초조할 겁니다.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후에 또 모의고사나 아니면 다른 수업 관련해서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